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XRP 가격이 잘 가고 있습니다. 칠백사 원까지 도달을 했어요. 제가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그제 육육육을 확인한 것 같은데, 그리고 며칠 전에 육백팔 원 저점 거래 매집을 했다고 했고, 또 육백팔 원이 깨지면 오백팔십 원까지 갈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리고 어, 그렇게 오자 육자는 괜찮다, 칠자는 진입하지 마라 라는 표현도 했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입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진입하는 게 약간 무리겠죠. 제가 오자 육자 괜찮다고 하니까 오자 육자에서 계속 진입을 했을까요? 그리고 어, 칠자가 오니까 가격이 상승하지 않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팔십을 넘었어요. 상대 강도 지수가 팔십을 넘었기 때문에 지금은 어, 진입점이 아니다. 그런데 음, 제가 며칠 전에 그런 이야기 한 적 있죠. 유월이 괜찮을 거다. 밑도 끝도 없이 한 이야기는 아니고 제가 사이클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한다고 했죠. 역사는 되풀이된다. 그리고 차트도 항상 되풀이된다. 저는 어, 마크 필립스의 논문을 바탕으로 엑스알피는 만 달러로 디자인되었다고 표현을 했고, 그리고 꽤 유명한 어, 트위터 인플루언서 다크 디펜더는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칠 년 그때의 사이클을 가지고 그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이천삼십 년까지 만 달러까지 갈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엑스알피는 만 달러로 디자인되었다의 두 가지 학설일 수 있겠죠. 어쨌든 과학적 데이터로 보나 전세계적 경제의 흐름으로 보나 엑스알피는 만 달러까지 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만 달러까지 보지 마세요. 천 달러 정도만 돼도 던지세요. 천 달러에서 만 달러까지 가는 그 경로는 제가 엑스알피는 만 달러로 디자인되었다는 영상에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세계 준비통화, 세계 기축통화로 쓰이게 되면 십 년여에 걸쳐서 미국이 통화 정책을 가지고 끌어올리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천 달러에 던지든 만 달러에 던지든 여러분들이 느끼는 가치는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물가가 오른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제가 그냥 천 달러 정도 되면 던지는 게 어떻지 않냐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천 달러 캥이는 일단 일 달러를 가야 되겠죠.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본격적인 상승은 이 달러, 이천오백육십 원, 이천육백 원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어쨌든 제 영상을 오래 들으신 분들은 그거는 같이 봅시다. 이 달러 가는 거는.
그 전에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 괜히 던지지 마시고, 현타는 하락할 때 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잘못 던졌을 때 진정한 현타가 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이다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드렸죠. 제가 에이다를 삼십 원대에 사서 천팔백 원 정도에서 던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에이다는 삼천 원까지 갔었습니다. 그때 정말 엄청난 자존심도 상하고, 어, 정말 손가락에 왜 기부스를 하지 않았을까, 엄청난 현타가 <laughs> 몰려왔던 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참 승차하기도 힘들고 던지기 힘든 코인이, 정말 대표적인 코인이 엑스알피입니다. 그리고 뭐 리플 엑스알피의 규제, 에스이씨와 전쟁, 그 발표 이후와 그 발표 전 암호화폐 시장의 움직임은 완벽하게, 어, 판이하게 틀릴 거라고 예측을 합니다. 몇 번의 폭등과 함께 꾸준한 우상향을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어, 섣불리, 에, 던지지 마세요. 제가 정말 간절하게 <laughs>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저를 통해서 엑스알피 홀더분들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좀 착한 분들이, 열심히 원화책을 했던 분들이, 살면서 몇 번의 기회를 놓쳤던, 그리고 가족분들을 위해서 너무나 성실하게 일만 하셨던 그런 분들이 부자가 되셔야 됩니다. 이 세상이 흉흉한 건 나쁜 놈들이 돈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쁜 놈들은 아시죠? 수많은 이해관계 안에서 그들의 권력을 가지고 개미들을 농락하면서 열심히 일했던 분들의 뒤통수를 치면서 돈을 벌었던 사람들, 노동소득이 아닌 투자소득, 투자소득이라고 해봤자 뭐 정보겠죠. 좋은 정보를 빨리 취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전통금융 인플루언서들, 그거 뭐 정치인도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부자 반열에 올라타게 되면 오히려 가난해지기가 힘들죠. 하지만, 어, 암호화폐를 통해서 진정한 부의 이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아날로그 시대였지만 디지털로 모든 게 들어온 거와 똑같이 부의 개념이 바뀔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충분히 암호화폐를 통해서, 디지털을 통해서 서서히 부자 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어, 눈에 보이는 실물의 땅을, 부동산을 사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이제 디지털 안에서 여러분들의 건물을 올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디지털이란 공간 안에서 영토 확장을 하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디지털 안에서의 강남 땅을 여러분들은 지금 사고 계신 거세요. 그런데 뭐 실물의 강남도 예전에는 그 땅을 샀을 때 다들 미친놈이라고 했었습니다. 어쨌든 리플 가격은 일월 일일 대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월 일일이 삼십일 원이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하지도 않은 선물 거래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힌트를 제공했습니다. 지금이 바닥이다. 그렇게 비트티비는 지금이 바닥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진짜 뭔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과감한 액션을 했죠. 만 오천 불 정도를 선물 거래 다섯 배 롱, 일곱 배 롱 그렇게까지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사지 말라고는 했지만 이야기를 드렸고, 드디어 지금 리플 XRP 가격이 그 전 분위기와는 다른 분위기로 리플 앞자리에 칠자가 찍히고 있습니다. 혹시 다시 육자나 오자가 가더라도 너무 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알에스아이 지표로 봤을 때는 과매수 구간이다. 지금은 진입하는 지점이 아니다. 약간의 건강한 조정이 나올 걸로 예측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팔 일 전 정도에 썸네일에 이렇게 썼죠. 이제 슬슬 쏠 듯 XRP 혁명. 이 영상이 송출된 그 다음날부터 어쨌든 쐈습니다. 육백구 원, 육백구 원을 시점으로 칠백사 원까지. 그러면 거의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거죠. 저 영상만 보고 진입하셨더라도 지금 충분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전 칠자보다는 조금 남다른 칠자, 이제 슬슬 쏠 듯이라고 썼던 그 썸네일을 뒤로 한 채 이제 점점 탄력 받아서 to the moon 할 것 같습니다. 자, XRP 요거 업비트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앞으로 몇 주 안에 XRP 판결이 예상이 된다. 많은 암호화 커뮤니티가 리플 대 에스이씨 사례에 대한 판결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XRP 가격 변동은 계속해서 소유자들 사이에 불만을 야기한다. 삼월에 영 점 오사 달러로 증가한 후 꾸준히 하락했고 지금은 다시 영 점 오이 달러, 떡상을 알리는 자리 영 점 오이 달러, 영 점 오오 달러까지 어, 진입을 하려고 한다. 그리고 XRP의 일일 거래량은 팔억 사천사백만 달러로 매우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수많은 투자자들이 XRP의 성장에 확신을 갖고 있음을 시사한다. 판결이 XRP를 선호한다면, 리플 손을 들어준다면 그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XRP는 투자자에게 high risk high return을 주게 될 것이다. 고위험성에 따르는 높은 수익률. 지금 어, 계속해서 리플과 SEC 소송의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나오면서 어, 꽤 많은 곳에서 어, XRP의 상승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대로 리플이 움직일 건지 엑스알피가 상승을 할 건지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너무나 오래 끌었잖아요. 그동안 충분히 이런 비슷한 유의 뉴스도 많이 나왔었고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실망을 했었고, 그래서 지금 유월 일일 새롭게 이런 기사가 뜬다는 거, 이런 기사들이 쓰여진다는 건 지금쯤은 어, 충분히 그 전에 나왔던 모든 기사들을 잠재울 수 있는, 그렇게 상승을 한다고 외쳤던 나날들의 마무리, 그 정점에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살짝 이 기사가 있길래 살짝 조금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요 기사 보이시죠? 엑스알피 애틀란타 연방준비은행이 글로벌 결제 솔루션으로 인정을 했다. 참 아이러니하잖아요. 미 정부 산하기관과 그것도 에스이씨와 소송 중에 있는 회사와 왜 연방준비은행 애틀란타 글로벌 결제 솔루션으로 인정을 했을까요? 왜 그럴까요? 또라이들인가요? 미친놈들인가요? 얘들 또 미친놈 소리를 만 번 정도, 천 번 정도 듣고 싶어 하는 걸까요? 어쨌든 시장에 뿌려지는 데이터들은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힌트를 제공합니다. 잘 엮으세요. 잘 판단하시고, 어쨌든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은 그런 데이터들을 잘 취합해서 미래 예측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나약하지만 그들이 결정한 거를 예측할 수밖에 없겠죠. 그게 뭐 개미들의 한계 아닐까요? 하지만 항상 아이러니한 게 이런 회사를, 소송 중에 있는 회사를 계속해서 전 세계는 인정하고 있고, 작년부터 미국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에 리플이 참여하면서, 그리고 이런 기사들, 아틀란타 연방준비은행 글로벌 결제 솔루션으로 엑스알피를 인정했다, 이런 거 보면 참 아이러니합니다. 과연 그들은 무엇을 준비하고 어떤 걸 결정했고 그 결정에 대한 발표를 언제 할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고민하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보고만 계세요. 섣부른 판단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직관력이 있다는 핑계로 찔끔 올랐을 때 던지지 마세요. 그리고 심지어 평단이 왔으니까 이제 도망가고 싶다 이런 분들 그러지 마세요. 돈을 벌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 제가 자꾸 말씀드렸지만 지식과 신념입니까? 배포입니다. 배포. 자신의 그릇만큼, 자신이 갖고 있는 배포 크기만큼 수익률이 똑같은 크기로 여러분들의 통장으로 찍히게 될 겁니다. 자, 벌써 또 목요일입니다. 오늘 내일 또 열심히 원화채굴 익사이팅하게 즐겁게 재밌게 항상 내 통장에 백억이 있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덥지만 원화채굴 하시기 바랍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먼저 부자라고 여러분들의 의식을, 무의식을 바꾸세요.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반복 재생입니다. XRP 가격이 잘 가고 있습니다. 칠백사 원까지 도달을 했어요. 제가 그제 육육육을 확인한 것 같은데, 그리고 며칠 전에 육백팔 원 저점 거래 매집을 했다고 했고, 또 육백팔 원이 깨지면 오백팔십 원까지 갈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리고 어, 그렇게 오자 육자는 괜찮다, 칠자는 진입하지 마라 라는 표현도 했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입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진입하는 게 약간 무리겠죠. 제가 오자 육자 괜찮다고 하니까 오자 육자에서 계속 진입을 했을까요? 그리고 어, 칠자가 오니까 가격이 상승하지 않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팔십을 넘었어요. 상대 강도 지수가 팔십을 넘었기 때문에 지금은 어, 진입점이 아니다. 그런데 음, 제가 며칠 전에 그런 이야기 한 적 있죠. 유월이 괜찮을 거다. 밑도 끝도 없이 한 이야기는 아니고 제가 사이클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한다고 했죠. 역사는 되풀이된다. 그리고 차트도 항상 되풀이된다. 저는 어, 마크 필립스의 논문을 바탕으로 엑스알피는 만 달러로 디자인되었다고 표현을 했고, 그리고 꽤 유명한 어, 트위터 인플루언서 다크 디펜더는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칠 년 그때의 사이클을 가지고 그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이천삼십 년까지 만 달러까지 갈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엑스알피는 만 달러로 디자인되었다의 두 가지 학설일 수 있겠죠. 어쨌든 과학적 데이터로 보나 전세계적 경제의 흐름으로 보나 엑스알피는 만 달러까지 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만 달러까지 보지 마세요. 천 달러 정도만 돼도 던지세요. 천 달러에서 만 달러까지 가는 그 경로는 제가 엑스알피는 만 달러로 디자인되었다는 영상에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세계 준비통화, 세계 기축통화로 쓰이게 되면 십 년여에 걸쳐서 미국이 통화 정책을 가지고 끌어올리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천 달러에 던지든 만 달러에 던지든 여러분들이 느끼는 가치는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물가가 오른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제가 그냥 천 달러 정도 되면 던지는 게 어떻지 않냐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천 달러 캥이는 일단 일 달러를 가야 되겠죠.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본격적인 상승은 이 달러, 이천오백육십 원, 이천육백 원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어쨌든 제 영상을 오래 들으신 분들은 그거는 같이 봅시다. 이 달러 가는 거는 그 전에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 괜히 던지지 마시고, 현타는 하락할 때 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잘못 던졌을 때 진정한 현타가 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이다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드렸죠. 제가 에이다를 삼십 원대 사서 천팔백 원 정도에서 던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에이다는 삼천 원까지 갔었습니다. 그때 정말 엄청난 자존심도 상하고, 어, 정말 손가락에 왜 기부스를 하지 않았을까, 엄청난 현타가 <laughs> 몰려왔던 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참 승차하기도 힘들고 던지기 힘든 코인이, 정말 대표적인 코인이 엑스알피입니다. 그리고 뭐 리플 엑스알피의 규제, 에스이씨와 전쟁, 그 발표 이후와 그 발표 전 암호화폐 시장의 움직임은 완벽하게, 어, 판이하게 틀릴 거라고 예측을 합니다. 몇 번의 폭등과 함께 꾸준한 우상향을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어, 섣불리, 에, 던지지 마세요. 제가 정말 간절하게 <laughs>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저를 통해서 엑스알피 홀더분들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좀 착한 분들이, 열심히 원화책을 했던 분들이, 살면서 몇 번의 기회를 놓쳤던, 그리고 가족분들을 위해서 너무나 성실하게 일만 하셨던 그런 분들이 부자가 되셔야 됩니다. 이 세상이 흉흉한 건 나쁜 놈들이 돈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쁜 놈들은 아시죠? 수많은 이해관계 안에서 그들의 권력을 가지고 개미들을 농락하면서 열심히 일했던 분들의 뒤통수를 치면서 돈을 벌었던 사람들, 노동소득이 아닌 투자소득, 투자소득이라고 해봤자 뭐 정보겠죠. 좋은 정보를 빨리 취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전통금융 인플루언서들, 그거 뭐 정치인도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부자 반열에 올라타게 되면 오히려 가난해지기가 힘들죠. 하지만, 어, 암호화폐를 통해서 진정한 부의 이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아날로그 시대였지만 디지털로 모든 게 들어온 거와 똑같이 부의 개념이 바뀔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충분히 암호화폐를 통해서, 디지털을 통해서 서서히 부자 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어, 눈에 보이는 실물의 땅을, 부동산을 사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이제 디지털 안에서 여러분들의 건물을 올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디지털이란 공간 안에서 영토 확장을 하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디지털 안에서의 강남 땅을 여러분들은 지금 사고 계신 거세요. 그런데 뭐 실물의 강남도 예전에는 그 땅을 샀을 때 다들 미친놈이라고 했었습니다. 어쨌든 리플 가격은 일월 일일 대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월 일일이 사백삼십일 원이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하지도 않은 선물 거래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힌트를 제공했습니다. 지금이 바닥이다. 그렇게 비트티비는 지금이 바닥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진짜 뭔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과감한 액션을 했죠. 만 오천 불 정도를 선물 거래 다섯 배 롱, 일곱 배 롱 그렇게까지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사지 말라고는 했지만 이야기를 드렸고, 드디어 지금 리플 XRP 가격이 그 전 분위기와는 다른 분위기로 리플 앞자리에 칠자가 찍히고 있습니다. 혹시 다시 육자나 오자가 가더라도 너무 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알에스아이 지표로 봤을 때는 과매수 구간이다. 지금은 진입하는 지점이 아니다. 약간의 건강한 조정이 나올 걸로 예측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팔 일 전 정도에 썸네일에 이렇게 썼죠. 이제 슬슬 쏠 듯 XRP 혁명. 이 영상이 송출된 그 다음 날부터 어쨌든 쐈습니다. 육백구 원, 육백구 원을 시점으로 칠백사 원까지. 그러면 거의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거죠. 저 영상만 보고 진입하셨더라도 지금 충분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 전 칠자보다는 조금 남다른 칠자, 이제 슬슬 쏠 듯이라고 썼던 그 썸네일을 뒤로 한 채 이제 점점 탄력 받아서 to the moon 할 것 같습니다. 자, XRP 요거 업비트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앞으로 몇 주 안에 XRP 판결이 예상이 된다. 많은 암호화 커뮤니티가 리플 대 에스이씨 사례에 대한 판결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XRP 가격 변동은 계속해서 소유자들 사이에 불만을 야기한다. 삼월에 영 점 오사 달러로 증가한 후 꾸준히 하락했고 지금은 다시 영 점 오이 달러, 떡상을 알리는 자리 영 점 오이 달러, 영 점 오오 달러까지 어, 진입을 하려고 한다. 그리고 엑스알피의 일일 거래량은 팔억 사천사백만 달러로 매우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수많은 투자자들이 엑스알피의 성장에 확신을 갖고 있음을 시사한다. 판결이 엑스알피를 선호한다면, 리플 손을 들어준다면 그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엑스알피는 투자자에게 high risk high return을 주게 될 것이다. 고위험성에 따르는 높은 수익률. 지금, 어, 계속해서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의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나오면서, 어, 꽤 많은 곳에서, 어, 엑스알피의 상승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대로 리플이 움직일 건지 엑스알피가 상승을 할 건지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너무나 오래 끌었잖아요. 그동안 충분히 이런 비슷한 유의 뉴스도 많이 나왔었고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실망을 했었고, 그래서 지금 유월 일일 새롭게 이런 기사가 뜬다는 거, 이런 기사들이 쓰여진다는 건 지금쯤은 어, 충분히 그 전에 나왔던 모든 기사들을 잠재울 수 있는, 그렇게 상승을 한다고 외쳤던 나날들의 마무리, 그 정점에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살짝 이 기사가 있길래 살짝 조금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요 기사 보이시죠? 엑스알피 애틀란타 연방준비은행이 글로벌 결제 솔루션으로 인정을 했다. 참 아이러니하잖아요. 미 정부 산하기관과 그것도 에스이씨와 소송 중에 있는 회사와 왜 연방준비은행 애틀란타 글로벌 결제 솔루션으로 인정을 했을까요? 왜 그럴까요? 또라이들인가요? 미친놈들인가요? 얘들 또 미친놈 소리를 만 번 정도, 천 번 정도 듣고 싶어 하는 걸까요? 어쨌든 시장에 뿌려지는 데이터들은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힌트를 제공합니다. 잘 엮으세요. 잘 판단하시고, 어쨌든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은 그런 데이터들을 잘 취합해서 미래 예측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나약하지만 그들이 결정한 거를 예측할 수밖에 없겠죠. 그게 뭐 개미들의 한계 아닐까요? 하지만 항상 아이러니한 게, 이런 회사를, 소송 중에 있는 회사를 계속해서 전 세계는 인정하고 있고, 작년부터 미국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에 리플이 참여하면서, 그리고 이런 기사들, 아틀란타 연방준비은행 글로벌 결제 솔루션으로 엑스알피를 인정했다, 이런 거 보면 참 아이러니합니다. 과연 그들은 무엇을 준비하고 어떤 걸 결정했고 그 결정에 대한 발표를 언제 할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고민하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보고만 계세요. 섣부른 판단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직관력이 있다는 핑계로 찔끔 올랐을 때 던지지 마세요. 그리고 심지어 평단이 왔으니까 이제 도망가고 싶다 이런 분들 그러지 마세요. 돈을 벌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 제가 자꾸 말씀드렸지만 지식과 신념입니까? 배포입니다. 배포. 자신의 그릇만큼, 자신이 갖고 있는 배포 크기만큼 수익률이 똑같은 크기로 여러분들의 통장으로 찍히게 될 겁니다. 자, 벌써 또 목요일입니다. 오늘 내일 또 열심히 원화채굴 익사이팅하게 즐겁게 재밌게 항상 내 통장에 백억이 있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덥지만 원화채굴 하시기 바랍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먼저 부자라고 여러분들의 의식을, 무의식을 바꾸세요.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